안녕하세요, 꽃님들, 메아리입니다. <laughs> 안녕하셨어요? 아, 오늘은 화면이 또 좀 다르죠? 예. 어떤 꽃님께서 이제, 어, 계속 지금 날이 이제 여름으로 가는데, 어, 삽목을 해도 되느냐는 그런 질문이 계셔서 제가 이제 영상을, 어, 담으려고 지금 이제 시작, 어, 영상을 담습니다. 지금, 어, 물론, 어, 지금 삽목을 하면 아마 삽목 성공률은 좀 떨어질 거예요. 그렇지만 아직 예년에 비해서 지금, 음, 오월 중순을 향해 가는데 예년에 비해서 날씨가 지금 되게 더운 편이 아니에요. 부산도 지금, 음, 한낮이면 엄청 더울 때인데 요새, 요즘은 요 앞전에 비가 한참 오고 나서 이제 기온이 좀 떨어져서 아직 지금 이제 어제부터 조금 덥다, 한낮 온도가 조금 덥다고는 하는데 아직 그렇게 예, 덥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빨리 이제 삽목을 해서 좀 안정을 취해주면 오히려 모체보다 삽목이가 더 여름을 잘 날 수도 있어요. 삽목이가 여름을 잘 놔줄지 그렇게 염려를 하시는데 삽목이가 뿌리를 내리고 자리만 잘 잡으면 오히려 여름을 더 잘 보낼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은 메아리는 이 시기에 이제 삽목을 어떻게 하는지 이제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제 탁 이거 우리 우리 꽃님들이 누구나 다 좋아하시는, 예, 누구나 다 좋아하시는 송겨울 <laughs> 얘를 오늘 잡아볼까 해요. 얘는, 어, 보시다시피 좀 이렇게 화분도 좀 작았고, 이게 지금 칠 점 오 화분이에요. 칠 점 오, 칠 점 오 화분인데 키는 이거 보세요. 와우, 키가 이만해요. <laughs> 너무 크죠? 이렇게 지지대로 이렇게 꼽아 놨었는데 지지대 빼주고 이 아이를 좀 잘라볼까 합니다. 이제, 어, 화분은 그대로 놔두고 지금 이제 분갈이와 이제 삽목을 같이 해버리면 너무 힘들겠죠. 그래서 일단 얘는 이미 제가 벌써 자르고, 벌써 자르고 삽목을 하고, 그리고 이제 지금은 분갈이를 해, 이제 해줬어야 될 시기지만 꽃을 좀 더 보려고 제가 욕심을 좀 부렸죠. 그래서 삽목하는 시기가 조금 늦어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자, 제가 앞전에 어, 말씀드렸죠. 이제 이렇게 자를 때는 물론 오늘은 색다른 방법으로 해볼까요? 이렇게 그냥 손으로 지금 이제 싱싱한 애들이니까 이제 요 마디 어디 이제 흙을 어디에 묻을 건가 생각을 해보고 이제 여기 세, 어, 한 세 마디 정도 남겨놓고 한 마디, 두 마디, 요 꼭, 꼭지까지 쉬면 네 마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밑에 여기를 딱 잡고 손톱을 딱 잡고 딱 부러뜨려 이렇게.
이렇게 칼을 안 대고 그냥 부러뜨려요. 이렇게. 자, 이렇게 부러뜨리고, 자, 이것도 지금 너무 길죠? 이 상태도 지금 너무 길어요. 그냥 놔두기에는 얘가. 또 이것도 한 두 마디, 여기서 한 두 마디, 한 마디, 두 마디 정도 남겨놓고, 여기서, 예, 여기서 두 마디 정도 남겨놓고 이것도 그냥 부러뜨릴게요. 이렇게, 예, 이렇게 부러뜨릴게요. 자, 이렇게 부러뜨리고, 그리고 이것도 이제 남겨놓기 좀 애매하죠. 예, 요것도 이제 삽목을 하기로 하고, 일단 삽수, 요거는 이제 요, 요 끝에 줄기에 연결된 부분이 여기 딱 있어서 여기를 자를 거예요. 예, 여기를 그냥 손으로 톡, 예, 이렇게 잘라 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예, 칼을 안 대고, 예, 요대로, 예, 요대로 말려 버릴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요 아이는 그냥 놔둘 거예요. 요렇게 해서 바람 잘 통하는데, 예, 바람 잘 통하는 곳에 두고, 이제, 예, 수, 자, 너는 여기 있어라. 자, 놔두고, 자, 요거는 이제, 자, 꽃은 <laughs> 너무 예쁜데. <laughs> 예쁘죠? 어느 분들일까요? 손, <laughs> 손 들어보세요. 슝 보내드립니다. <laughs> 자, 보내드리고, 음, 자, 뽑아놔야지. 아이고, 자, 보내드리고요. 자, 아, 어떤 분은 요 중간 마디도 아까워서 심던데 요건 좀 애매해요. 요런 거는, 그죠? 그래서 저는 요거는 그냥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밑에 가지를 정리해야 되잖아요. 이제 정리를 해서 똑똑. 자, 이건 지금, 어, 어제, 어제, 어, 한 이, 어제 물을 다 준 상태라서 애들이 물을 먹어서 아주 싱싱해요. 그래서 똑똑 잘 부러지고, 예. 자, 이렇게 줄기 받침까지 다, 예, 줄기 요, 요, 요게 줄기 받침인데 줄기 받침까지 깨끗이 요로 이제 물이 들어가서 이제 삽목 과정에서 또 물을 수도 있으니까 요렇게 튼튼한 삽수가 마련됐죠. 예, 요건 그냥 똑 부러뜨린 그대로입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요것도 밑에 아랫부분만 정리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노란 거 깨끗하게 정리를, 자, 정리를 해주고, 자, 이것도 정리를 이렇게 해주고, 자, 요거는 짧아서, 요거는 삽목 부분이 짧아서 잎장수를 이렇게 조금만 남기고, 요거는 조금 더, 예, 기니까, 예, 잎장수를 조금 더 남겼어요. 자, 요렇게 해서 삽목을, 예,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꽃님들에게, 자, 앞전에, 어, 무비상토에 삽목하는 걸 알려드렸잖아요. 예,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이게 지피, 지피를 물에 불린 거예요. 뜨거운 물을 부어서 이제 물에 불린 것인데, 요거를 이제 하는 게, 음, 지피를 하는 게 아무래도 이제 뿌리 나는 데는 더 좋아요. 예, 더 좋으니까.
자, 이번에는 여름이니까 빨리. 지피는, 어, 삽목이 되긴 하는데 좀 느린 것 같아요. 예, 삽목이 뿌리 나, 뿌리 내리는 게 좀 느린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어, 삽수가 좀 뿌리, 뿌리, 뿌리가 좀 굵은 것들은, 어, 줄기도 이렇게 감싸는 부분, 어, 물을 좀 짰는데, 자, 이렇게 새알심도 새알심이지만 줄기를 딱 감쌀 수 있게끔 딱 만들. 이게 제가 물에 넣-, 담아둔 지 너무 오래돼서 그런가 잘 안 뭉쳐져요. 이거 왜 이러지? 자, 이, 이, 이러면은 또 하는 방법이 있어요. <laughs> 자, 어떻게 하냐면, 자, 딱 요 구멍 뚫린, 예, 구멍, 요거는 작은 소주잔이 아니에요. 조금 큰 소주잔이에요. 예, 여기다가, 자, 여기다가 녹소토, 녹소토가 이게 먼지 날릴까봐 물을 약간, 으, 그래도 먼지, 먼지 날려요. 허, 먼지. <laughs> 자, 이래서 녹소토를 먼저 넣어주시고, 이게, 이게, 이게 너무 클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녹소토도 너무 많이 들어가고, 그냥, 음, 작은 소주잔으로 다시 해볼게요. 작은 소주잔으로. 자, 요걸로 합시다. 그냥 소주잔. 소주잔에다 요렇게, 예, 소주잔으로 녹소토를, 앞전에 제가, 어, 그 무비상토로 하는 거 보셨죠? 예, 무비상토로 하는 것과 똑같아요. 예, 하는 거는 똑같습니다. 이게, 이게 동그랑땡 만들기가 제가 이걸 물에 담아 놓은 지 너무 오래됐어요. 이게. 그래서 동그랗게 안 말, 안 말아져서 제가 이거를 그냥 놓고, 자, 요거를 삽수를 꽂아서 그냥 요 가위를 그냥 감싸듯이만 딱 놓고, 놓고, 자, 꼭꼭꼭 눌러서 감싸듯이만 이렇게 딱 넣고, 이렇게, 예, 넣고 반점 넣었죠? 여기다가 그냥, 그냥 녹소토로 이, 얘, 얘를 지지해 줄 정도로만 넣을게요. 이 또 물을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되네. 물을 많이, 제가 여기다가 물을 흠뻑 적셨더니 잘 안, 안 담아져요. 자, 마른 걸로 퍼야지 쏘르륵 들어가는데 젖은 걸로 넣었더니 잘 안 들어가요. 고정, 충분히 고정식, 고정될 정도로, 자, 이렇게 고정. 얘는 위에까지, 녹소토는 위에까지 올려주셔도 괜찮아요.
예, 물이 바로 밑으로 빠져버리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일단은 고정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안 움직이게 이렇게 딱 고정해 주셔서 일단은 안 움직이게 고정시켜 주는 게 아주 중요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을 위에 충분히, 예, 이렇게 충분히 적셔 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물이 흐를, 흐를, 흐를 정도로 이렇게 충분히 적셔줘요. 자, 이렇게 해서, 예, 이름표도 잊지 말아야 되죠. 이거는 저 화분에 있는 이름표인데, 예, 일단 꼽아 줄게요. <laughs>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자, 이렇게 이름표도 꼽아 주시고, 자, 요거는 무비상토가 아니고, 예, 지피, 지피를 넣었어요, 이번에는. 자, 요거는 이제 며칠 만에 이제, 어, 뿌리가 날지 이제 지켜보려고요. 자, 하나 했고요. 하나 더 할까요? 자, 요거는 젖은 거, 젖은 거를, 자, 더 섞어야 돼. 어우, 먼지가, 먼지가. 녹소토는 먼지가 너무 많이 나요. 어우, 먼지. 야, 먼지. 우와, 우와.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자, 삼분의 일 넣었죠? 여기다가 지피를 넣어줄 거예요. 그대로 그냥 지피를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구멍을 송송. 우리 꽃님들께서도 이제 아마 이제 제 것만 안 보고 영상을 다른 꽃님들 이렇게 여러 군데 아마 살펴보시겠죠. 예, 제가, 어, 저는 원래 좀 여기저기 막 안 다니는 스타일이라서 <laughs> 안 다, 잘 몰라요. 근데 우리 꽃님들께서는 아마 여기저기 좀 많이 보실 거예요. 그죠? 그러면 누구 말대로 한 방법만 딱 하지 말고 이것, 이것저것 다 해보세요. 이것저것. 예, 이분이 말씀하는 것도 해보고 저분이 말씀하시는 것도 해보고 따라쟁이 해보고 나한테 제일 적합한 방법, 예, 나한테 제일 적합한 방법을 찾으셔서 그렇게 삽목하는 것도, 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고정을 딱 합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싹. 너무 많은 것 같아서 몇 개 드러내야 되겠어요. 짠짠 드러내서, 자, 이렇게 <laughs> 이렇게 또 아까처럼, 자, 이렇게, 예, 이렇게 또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물을, 자, 딱 줍니다. 이게 물을 이렇게 삽목할 때 이렇게 물을 한번 주고 나니까 오래 또, 예, 오래 안 줘도 되더라고요. 어떨 때는 뭐 다음 물 주기 전에 뿌리 날 때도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요거는 뿌리가 이제, 어, 앞전에 거보다 더 빨리 날지 한번, 예, 지켜보도록 할게. 자, 이렇게 오늘은, 음, 꽃님들과 함께 송겨울 두 개, 송겨, 이게 삽목 성공하면 송겨울이 두 개 더 생기는 거겠죠? <laughs> 자, 이렇게 예쁜, 예, 이렇게 예쁜, 이렇게 예쁜 송겨울이, 예, 더 생기는 거예요. 두 개가. 자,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삽목을 해 봤는데요. 우리 꽃님께서는 다 이런 방법도 있고, 또, 어, 작년에는 아마, 음, 질석 삽목도 우리가 했을 거예요. 질석 삽목. 어, 질석을 역시나 요 똑같은 질석 삽목 할 때는 요 막힌 데다 해야, 해야 돼요. 요 막힌, 요 막힌 부분에다가 질석을 한 칠 부 정도 담아서 이제 가운데 구멍을 내서 삽수를 딱 꼽아서 이제 삽목을 하는 질석 삽목을 했었는데, 이제 제가 다음에 그때는 더울 때, 더울 때는 이제 질석 삽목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다음에 이제 삽목할 때는 질석 삽목하는 방법을 다시 또, 예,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 꽃님들 또 오늘 영상이 길어졌죠. 자, 길어졌는 참에 제가 이야기 하나 또 할게요. 우리 어떤 꽃님께서 제가 앞전에 요거 이제 그 슬립분, 예, 슬립분 이제 좀 착한 가격에 파는 곳 알려드렸죠. 여러 군데 알려드렸는데 막 품절이 나고 막 난리가 났었죠. 근데 이제 어떤 꽃님께서 저보고 일본 사람이냐, 국산, 어, 국산을 애용해라, 이렇게 이제 <laughs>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근데 물론 국산 좋아요. 저희도, 어, 저도 국산 애용하는 사람이고 좋은데, 이제 저, 저희가 예전에는 이제 제라늄 키우는 초창기 때는 이제 이렇게 막힌, 이렇게 막힌 화분을 쓰니까, 예, 제라늄이 잘 무르고 그래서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화분마다 구멍을 이렇게, 예, 구멍을 인두로 구멍을 송송송 내서 이렇게 썼었거든요. 예, 이렇게 썼었는데, 아니, 일본의 슬립분이라는 게 이런 게 있대. 여기 요 사이사이에가 다 구멍이 난 거예요. 요 사이사이 틈이 다 그 아랫부분에 구멍이 다 나, 숨구멍이 다 있어요. 이게 완전히 신세계였어요. 그래서 저는, 저는 이렇게, 이렇게 류마티스 때문에 손도 불편한 사람이고 그러니까 이제 꽃동생이 이 슬립분을 써보라고 저한테 이제 선물을 보내왔었어요. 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흰색은 거의 다 이제 선물 받은 거예요. 그때. 근데도 이제 슬립분이면서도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이렇게 또 냈잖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다 구멍을 냈어요. 슬립분인데도 불구하고, 슬립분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여름에 막 무르니까 좀 그걸 또 예방해 보겠다고 이렇게 다 구멍을 내서 쓴 거예요. 저희가 이렇게, 예, 이렇게 다 구멍을 내서 썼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 이 슬립분도, 어, 슬립분이면서도 이렇게 구멍을 냈었는데, 근데 이런 도기분 같은 경우에는 참 이 구멍을 얼마나 내야 되겠어요. <laughs> 그죠?
그래서 저희가 예, 그 차선책으로 일본 이제 슬립분을 썼어요. 요새는 이제 이 슬립분을 중국에서 짝퉁, <laughs> 짝퉁 잘 만들죠. 똑같이 비슷하게 예, 중국산 이거보다 더 착한 가격으로 나오는 중국산도 있어요. 근데 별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것도 더 착한 가격으로 예, 판매하더라고요. 근데 호수가 이제 다양한지는 잘 모르겠는데 착한 가격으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꽃쟁이잖아요. 우리 저희는 꽃쟁인데 그 일본 거 수입해서 쓴다고 일본 사람이면 우리, 우리 요새 러시아산 수입 많이 하죠. 러시아산 꽃 수입하면 어, 러시아 사람일까요? <laughs> 아니잖아요. 예. 착한 가격에 들어오는 건 우리가 많이 샀쓰고 우리는 고가의 품질을 예, 만들어서 외국에 수출하고 일본에 수출하고 예. 그러면 예, 아, 우리가 더 이익이죠. 예, 저희는 수출해서 먹고 사는 나라잖아요. 그죠? 이런 싼 좀 착한 가격은 저희가 좀 받아주고 우리가 좀 비싼 거, 예, 이런 거 고급진 거, 이런 거 <laughs> 반도체 <laughs> 이런 거, 예, 그런 거는 만들어서 팔고, 예. 그 이런 것까지 우리 애국 이런 거 찾지 맙시다. 아, 머리 아프잖아요. 그죠? 예. 꽃쟁이들은 그냥 꽃만 봐요. <laughs> 자, 우리 꽃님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메아린 찾아오겠습니다. 꽃님들 안녕. 안녕.